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법문은 우리 이제 살다 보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여러 유형이 있는데, 예를 들면, 제가 보기에 그렇다는 거죠. 곰인형 같은 유형이 있고, 선인장 같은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솜사탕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유형의 사람이 있는데, 오늘은 요 각각의 유형의 사람들이 서로 어떻게 다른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먼저 이제 곰인형은 우리가 뭐 잘 알다시피 곰인형은 일단은 귀엽죠. 곰인형은 귀엽습니다. 귀엽고, 보면은 또 눈으로 보기도 귀엽지만 특히 이제 곰인형은 특징이 그거잖아요. 안에 솜이 꽉 차가지고 푹신푹신하고, 또 이렇게 천에 이제 그때 천도 이렇게 틀을 이렇게 좀 해가지고 어쨌든 촉감도 좀 보들보들하고 푸근하고 이런 촉감이 또 이런 곰인형의 매력이다. 그 이제 곰인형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일단은 모든 곰인형은 신체 비율로 따지면 많아야 3등신, 머리가 큽니다. 그죠? 머리가 크고, 그 다음에 몸통이 큰 반면에 이 팔과 다리는 짧아요. 그죠? 팔과 다리는 짧고, 이게 생긴 신체의 특징이 자세히 보면 곰인형은 어린 아기들, 유아, 한 살, 많아야, 그러니까 돌 이전에 그런 돌 이쪽 저쪽에 아주 어린 아기들을 닮았어요. 보면 곰인형은 보면 그렇습니다. 왜 곰인형이 그렇게 생겼나? 그거는 모든 이 생명들의 어린아기들이 그렇게 생긴 이유하고 똑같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곰인형이 다른 게 아니고 그런 어린아이들의 특징을 뽑아가지고 만든 게 곰인형이니까. 그래서 보면은 사자도 심지어 보면 어린 새끼는 귀엽죠. 고양이보다 더 귀엽죠. 사자도. 왜 그러냐 하면 모든 어린 생명들은 자기 스스로를 지킬 능력이 없어요. 지 아무리 사자라도 어린 새끼 때는 자기 스스로를 지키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자기를 지켜주는 보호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보호자가 아무런 대가 없이 어린 생명을 지켜줄 리가 없죠. 그래서 어린 생명들이 채택한 전략이 그겁니다. 최대한 모성 본능을 자극해서 귀엽게 보이는 거죠. 최대한 귀엽게. 보면은 어떻게 해서 아이고 저 이쁜 걸 내가 사랑해주고 싶어, 내가 케어해주고 싶어, 내가 지켜주고 싶어 하는 그런 욕망이 마음속에 생기도록 하는 쪽으로 모든 어린 생명체들은 생겼죠. 심지어 아마 뱀도 어릴 때는 귀여울 겁니다. 새끼 때는. 모든 새끼들이 그래요. 그게 새끼들의 일종의 뭐랄까 생존 전략이죠. 생존 전략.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보호자 자기를 낳아준, 거의 대부분은 자기를 낳아준 보호자겠지. 자기를 낳아준 보호자가 자기를 지켜줘야 자기가 안전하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요즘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런데 그래서 이 모든 곰인형이 다 어린아이처럼 생겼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이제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는 곰인형은 참 귀엽네, 이쁘네, 사랑스럽네 이런 생각을 하지만, 곰인형의 입장이 딱 돼서 보면 세상에 깝깝한 게 곰인형 팔자다 이거지. 왜냐? 일단 곰인형은 입은 있는데 말을 못해요. 그죠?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뚫린 게 입이라고. 일보 뚫려야 말을 하지. 근데 곰인형은 이 모양만 그려져 있어가지고 입은 있는데 말을 못해요. 그 다음에 이 화가 나가지고, 화가 나서 좀 상대방을 팰라고 막 주먹을 휘둘러도 그 주먹이 뭡니까? 솜방망이라. 맞아봐야 하나도 안 아파. 오히려 더 귀엽기만 하지. 그러니까 자기는 화가 나가지고 막 때리는데 상대방은 오히려 더 사랑스럽고 더 귀여운 거죠. 결국은 곰인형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가 화가 나도 화가 났다는 걸 표현을 못해요. 얼마나 세상이 답답하겠어요. 내가 지금 화가 나서 그냥 미칠 것 같은데 그걸 갖다가 표현을 할 수가 없어. 세상에 무기력한 존재가 곰인형입니다. 그렇게 보면. 그 곰인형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뭐냐? 절대로 화를 내면 안 되지. 화를 내면 곰인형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화를 풀 방법이 없으니까 자기는. 이게 곰인형의 문제라. 곰인형 같은 게 스스로 택한 전략이 최대한 귀엽게 보여서 사랑을 받는, 주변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게 자기의 장점이지만 동시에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지킬 수가 없고 자기 감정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자립을 못해, 모든 면에서. 이런 또 단점이 있습니다. 곰인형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그럼 선인장 같은 경우 곰인형과 정반대는 이제 선인장 같은 케이스죠. 선인장은 몸에 가시가 막 나 있어요. 가시가 막 나 있어 가지고 아무도 가까이 하지를 못해요. 물론 선인장의 입장에서는 내가 주변 사람들이 싫어서 가까이 오지 마, 이럴 경우에는 그게 아주 좋은 무기가 될 수 있고, 또 뭔가 자기를 해치려고 하는 어떤 포식자로부터 자기를 지키려고 할 때는 가시가 큰 도움이 되는데, 예를 들면 나는 상대방을 해칠, 상대방이 나의 위협이 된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고 또 상대방을 해칠 생각도 전혀 없는데, 상대방에 대해서는 아무런 감정이 없는데 상대방은 내 가까이 오지를 못해. 왜? 내 온몸에는 가시가 나 있기 때문에 설령 나는 상대방과 함께 하고 싶어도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왜? 온몸에 가시가 나 있으니까. 그러니까 선인장 같은 경우는 더 심한 경우는 우리가 흔히 선인장을 대부분 집에서 키우면은 잘 죽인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물을 많이 줘서 죽이죠. 물을 갖다가 선인장에 대한 관심을 아예 뚝 끊어가지고 제가 있는지 없는지 신경을 안 써야 선인장은 살아남아요. 근데 괜히 관심을 가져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물 주고 막 하다 보면 애가 썩어서 죽어버려요. 선인장은 오히려 지나친 관심은 선인장한테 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사람들이 인간관계라는 측면에서 보면 한쪽 극단에는 곰인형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쪽 극단에는 선인장 같은 사람이 있어요. 곰인형 같은 사람은 그런 거죠. 혼자서는 뭘 못해. 항상 주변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해야만 돼. 내가 좋건 싫건 함께 해야만 돼요. 또 그래야지만이 자기 삶을 이어나갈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런 곰인형 같은 사람은 항상 주변에 다른 사람들 속에 있으면서 일희일비하면서 살아가는 게, 어떤 때는 좋았다가 어떤 때는 나빴다가 하루는 기뻤다가 하루는 슬펐다가 주변 사람들 때문에. 그 주변 사람은 가족일 수도 있고 친한 친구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여러 유형들이 있죠.
이런 다양한 유형의 주변 사람들 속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게 이제 곰인형 같은 사람이에요. 그 속에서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선인장 같은 유형의 사람은 시작은 비슷하죠. 시작은 사람들 속에서 뭔가 이렇게 보대끼면서 사는 걸로 인생을 시작했는데, 왜냐? 태어날 때부터 혼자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태어나는 순간에는 어쨌든 누군가의 뱃속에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 세상 사람 중에 누군가의 몸을 빌어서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다 보면은 부모의 몸을 빌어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사랑을 받고, 물론 그 사랑도 뭐 차이는 있죠. 많고 작고, 뭐 올바르고 삐뚤어지고 차이는 있지만 부모의 사랑을 받고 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출발은 곰인형 같은 인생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게 우리 사람들의 삶입니다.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인생이 고달픈 거야. 그래가지고 이 나를 힘들게 하는 주변 사람들을 확 내치기 시작한 거지. 몸의 가시를 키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는 뭔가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어도 내 몸에 난 가시 때문에 사람들이 안 오는 거지. 보면. 이런 경우가 이제 선인장 같은 유형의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혼자 있는 게 익숙해져 가지고 자기가 외로워도 외로운지 모르고 그냥 혼자 사는데 자기도 모르게 적응이 돼버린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선인장 같은 유형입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 세팅되기는 곰인형 같은 스타일로 세팅이 돼 있어요. 요거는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됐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옛날도 아니지 20세기에 지금은 없어진 나라인데 유고슬라비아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사라예보가 수도고, 옛날에 우리 왜 클 때 뭐 탁구 대회 거기서 해가지고 뭐 탁구에서 무슨 메달을 따고 막 그랬다고 해서 뉴스 크게 나고 했던 그 유고슬라비아가 이제 그때 뭐 1950년대, 60년대 막 70년대까지 사회주의 국가였는데, 그 이제 유고슬라비아 대통령이 티토였나? 그 사람이 어떤 정책을 세웠냐 하면, 아, 우리는 사회주의 국가니까 인간도 사회주의적으로 키워야 돼. 가족, 가정을 부정을 한 거예요. 애를 놓으면 전부 다 애를 보육원에다가 다 보낸 거예요. 보육원에서 애들을 다 키웠어요. 애들이 날 때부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어떤 그 부모와의 접촉 이런 게 없이 그냥 성장을 한 거예요. 그런 거 없이. 그래서 나중에, 근데 이 계획이 그래서 나중에는 폐기가 됐어요. 왜냐하면 애들이 성장을 제대로 못해요. 눈도 제대로 못 보고 듣는 것도 제대로 못 듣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신체 발육도 정상적으로 안 되고 무엇보다 지능이 떨어져. 애들이. 지능이 떨어져. 약간 좀 우리로 치면은 뭐 지적 장애와 비슷하게 멀쩡한데 그렇게 된 애들이 아주 많았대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의 이런 모든 감각기관은 주변과의 이 소통, 접촉, 특히 어릴 때는 그런 걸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아예 못하거나 거의 안 하는 상태로 어린 시절 뭐 2살, 3살 때까지 방치가 되니까 애들이 정상적으로 성장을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 인간은 태어나기를 곰인형 같은 스타일로 우리는 태어났어요. 진화적으로 보면. 그게 우리의 원래 모습입니다. 오히려 이제 유식한 말로 하면 우리 사람들은 무리 짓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막 부대끼니까 사람들하고 부딪히며 사는 게 힘들고 고통스러워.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몸에 가시를 만들다 보면 사람들과 점점 멀어져. 그래서 나중에는 가까이 하고 싶어도 이제는 가까이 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선인장 같은 이유. 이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굳이 비유를 들자면 무대가 있는데 등장인물이 배우가 두 사람이 등장을 해요. 한 사람은 곰인형의 탈을 쓴 배우가 한 명, 한 사람은 선인장의 탈을 쓴 배우가 한 명. 우리는 관객이에요. 우리는 두 사람의 연기를 보는 거죠. 그 곰인형을 보면서 아, 저거는 마치 나를 보는 것 같아. 그렇게 동화되기도 하고, 선인장 연기하는 배우를 보면서 아, 저거는 꼭 내가 누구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내 주변에 꼭 저런 사람이 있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말 한마디 할 때마다 그냥 주변 사람들 가슴에 막 대못을 그냥 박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우리는 그 두 사람의 연기에 자기도 모르게 동화가 됩니다. 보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중요한 것은 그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곰인형이든 선인장이든 둘 다 우리 삶을 고통스럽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성인이 되고 나면 대부분의 평범한 보통 사람들의 삶은 곰인형 같은 삶과 선인장 같은 삶 양쪽 사이에서 시기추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요. 여기로 갔다가 여기가 싫으면 이쪽으로 갔다가 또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그 사이 어딘가에서 방황하고 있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곰인형과 선인장 사이를 방황하고 왔다 갔다 헤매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요거를 좀 더 멀리서 보면 마치 그 미로가 있는데 그 미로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뺑뺑이 돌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대에서 두 사람의 배우가 한 사람은 곰인형을 연기하고 한 사람은 선인장을 연기한다. 근데 우리가 그걸 보면서 그 두 사람이 하는 그 연극에 몰입이 돼가지고 동화되기도 하고 선인장 연기하는 사람을 미워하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우리의 삶이 둘 사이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중요한 거는 아, 지금 저 두 사람이 연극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근데 우리는 그걸 몰라요. 아, 저게 연극이라는 걸 몰라. 그게 우리 삶이라고 생각해. 이런 사람도 있고 요런 사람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요런 사람, 이런 특성을 가지는 그 근본 바탕, 그 무대를 못 본다는 거지. 그 무대가 뭡니까? 다른 게 아니죠. 이런 거지. 나는 왜 맨날 곰인형처럼 당하고만 살까? 나는 왜 남들한테 화도 제대로 못 내고 혼자 속으로만 끙끙 앓을까? 라고 내 자신이 곰인형 같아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왜 사람들은 나를 싫어할까? 왜 사람들은 나에게 가까이 오지 않을까? 왜 사람들은 내가 무슨 말만 하면 다들 나를 기피하고 멀리할까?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자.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뭡니까? 다른 게 없어요. 두 사람 다 나는 왜 그럴까? 나는 왜 그럴까? 라고 하는 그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이라는 주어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나는이라는 주어가 아까 말한 그 연극 무대예요. 그리고 내가 하는 연기가 곰인형 연기일 때도 있고 선인장 연기를 할 때도 있고. 근데 우리는 이거를 그 무대를 못 본다 이거야. 나는이라는 나라고 하는 무대를 못 본다 이거지. 그걸 우리가 놓치고 있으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그 안에서만, 무대 안에서만 헤매고 있는 거죠. 나라고 하는 감옥 속에서만 계속 맴돌고 있다. 이게 우리 모습이다. 근데 이제 세 번째는 아주 드물지만 솜사탕 같은 사람도 있더라. 어떤 사람이, 솜사탕은 그거잖니. 솜사탕은 까가지고 입안에 넣으면 살살 녹죠. 녹아서 다 형체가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먹는 사람은 아주 기분이 좋아, 맛있어. 근데 솜사탕이 자기 몸이 녹는다고 그 녹기를 거부하고 뭐 화를 내고 입 밖으로 튀어나오고, 내지는 솜사탕이 몸이 녹으면 거기서 뭐 쓴맛이나 뭐 독성이 분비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솜사탕, 그렇지. 그런 사탕은 없죠. 그냥 뭐 사탕. 뭐 솜사탕에 뭐 국한된 게 아니고. 그런 사탕은 없어요. 모든 사탕은 자기 몸이 녹아도, 아, 내 몸이 녹는구나. 그러고 말지, 그냥 거기에 대해서, 아, 내 몸이 녹을까? 왜 나는 녹는데 계속 이렇게 그냥 무기력하게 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해요. 그 솜사탕 같은 사람은 나라는 데에 연연해 하지 않는 거지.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나라는 이 무대에 대해서 애착을 안 가지는 거지. 집착하지 않는 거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애착을 안 가져요. 이제 솜사탕 같은 사람도 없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곰인형 같이 혼자 속으로 끙끙 앓는 걸 마치 나에 대한 애착이 없는 걸로 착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건 표현을 안 할 뿐이지, 내지는 내 자신도 모를 정도로 내 감정을 내가 억누를 뿐이지, 내가 진짜 솜사탕처럼 내 자신에게 연연해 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럼 왜 우리는 이렇게 나라는 이 인생 무대에서, 나라는 이 감옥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사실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몸뚱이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몸뚱이를 가지고라는 말도 사실은 잘못됐죠. 요 몸뚱이가 곧 나 자신이라고 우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이거를 나라고 생각해 왔기 때문에 몸뚱아리하고 나하고 따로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젊었을 때는 오히려 내가 젊고 아름답고 활력이 넘치고 건강한 이런 내 몸뚱아리에 대해서 욕심을 내고 탐착을 하고, 나이를 먹으면 반대죠. 몸뚱아리에 대한 욕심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몸뚱아리가 맨날 고장이 나니까 어떻습니까? 불안하죠. 나 이러다가 실명하는 거 아니야? 나 이러다가 이거 또 내년에는 이거 연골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수술 잘못하면 못 걸을 수도 있는데 나 이러다가 안전병이 되는 거 아닌가? 아이고, 나 이렇게 계속 혈압이 떨어지면 이러다가 그냥 영영 빠이빠이 하는 거 아닐까? 나이를 먹으면은 몸이 시도 때도 없이 고장이 나기 때문에 불안감이 생기고 육신에 대한 죽을지도 말라는 두려움이 막 생기니까 육신에 대한 애착이 더 커져요. 나이를 먹으면. 그래서 우리가 나라는 감옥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 육신을 가지고 있는 이상은, 육신과 함께하는 이상은 정말 나라는 감옥을 우리가 완전히 벗어나는 게 힘들다. 근데 이제 부처님은 꼭 이러한 제가 지금 이야기한 이러한 것들을 꿰뚫어 보시고 어떻게 하면 네가 살아있을 때 죽지 않고, 즉 육신을 버리지 않고 어떻게 네가 살아있을 때 완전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느냐, 살아있을 때 어떻게 나라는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제시를 한 분이 부처님이죠. 수행을 통해서 가능하다. 물론 쉽지는 않지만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쉬운 길은 아니지만 부처님도 했으니 우리도 영영 못하는 건 아니야. 희망을 가지고 우리도 열심히 하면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도 이 나라는 감옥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 오늘은 곰인형 같은 사람, 선인장 같은 사람, 이런 인간관계의 관점에서 바라본 인간관계의 유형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생각에 무엇이 문제인가 하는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